안녕하세요. 노후건강 비뇨기과 이십 년차 비뇨기과 전문의 박세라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혹시 내 아내가 명기일까? 혹은 내가 명기일까? 한 번쯤 궁금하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지만 선뜻 물어보기는 어려워하시죠. 평생 잊지 못할 파트너. 그 조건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정말 감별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할까요? 사실 옛날부터 우리 선조들 사이에서도 이런 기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에서도 민간 설화나 관상학을 통해 특별한 기준들이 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정말 과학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옛날의 속설부터 현대의학이 말하는 과학적인 감별법까지, 그리고 육십 대 이상 시니어 부부가 함께 만족할 수 있는 놀라운 비밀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내용들은 모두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으로 처리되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녀가 명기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명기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요? 명기는 의학 용어가 아닙니다. 통속적인 표현이죠. 하지만 이것을 현대의학적으로 재해석하면 파트너에게 최상의 성적 만족감과 정서적 만족감을 주어 관계를 극대화하는 여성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옛날 사람들은 어떤 기준으로 명기를 구분했을까요? 조선시대 궁궐에서는 후궁이나 궁녀를 선발할 때 주로 가문과 품행, 그리고 외모를 봤습니다. 성적인 능력을 평가하는 공식적인 기준은 없었죠. 하지만 민간에서는 여러 가지 속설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허리는 가늘고 엉덩이는 풍만해야 한다. 목소리가 청아하고 나긋나긋해야 한다. 심지어 발이 작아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더 신기한 속설이 있었는데요. 앵무새 피를 팔뚝에 떨어뜨렸을 때 피가 스며들면 처녀성이 입증된다는 수궁사라는 속설이었죠. 일본 에도 시대에는 최고의 기녀인 오이란이 있었는데요. 이들은 시와 노래, 서예와 다도 등 고급 예능과 교양을 모두 갖춰야 했습니다. 단순한 외모나 성적 기술을 넘어선 지적인 매력과 대화 능력이 최고 기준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런 기준들은 모두 당시 성적 선호와 문화적 신비화를 반영할 뿐입니다. 현대의학과는 전혀 무관한 이야기들이죠. 그럼 이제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진짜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 명기의 핵심은 바로 질압입니다. 질압이란 질의 압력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혈압을 재는 것처럼 그 수치를 잴 수 있습니다. 보통 평균 정상 질압은 영에서 칠십 정도인데요. 이것보다 질압이 낮으면 파트너를 만족시키기가 어렵고 이것 이상이면 명기라고 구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질압의 핵심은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골반저근은 케겔 근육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근육의 수축력이 강하고 조절 능력이 뛰어날수록 남성 파트너에게 더 강한 마찰과 쾌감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스탠포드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골반저근의 수축력이 강한 여성일수록 파트너의 성적 만족도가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조이는 힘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빠르게 수축하고 오래 유지하며 완전히 이완하는 조절 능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육십팔 세 김영희 씨는 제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재혼한 남편과의 관계가 점점 소원해진다고요. 예전에는 둘 다 만족스러웠는데 요즘은 남편이 시큰둥하다는 겁니다.
검사를 해보니 질압이 평균보다 많이 낮았고 골반저근도 많이 약해진 상태였습니다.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었죠. 하지만 김영희 씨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꾸준한 케겔 운동과 질 건조증 치료를 받으신 후 석 달 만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고 남편과의 관계도 다시 친밀해졌다고 밝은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질압 외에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질의 건강 상태입니다. 특히 시니어 여성에게 흔한 질 위축증이 큰 문제가 됩니다. 질 위축증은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질점막이 얇아지고 건조해지는 증상인데요. 이것은 성교통을 유발해서 오히려 관계를 저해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여성이 약 오십 퍼센트가 질 위축증을 경험하지만 이 중 실제 치료를 받는 비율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서 병원에 오시지 않는 거죠. 하지만 질 위축증은 충분히 치료 가능한 질환입니다. 국소 에스트로겐 치료나 윤활제 사용만으로도 극적인 개선이 가능합니다. 칠십일 세 박정숙 씨는 심한 질 건조증으로 관계 자체를 포기하려 하셨습니다. 너무 아프고 출혈까지 생겼다고 하소연하셨죠. 하지만 국소 에스트로겐 치료를 시작한 후 질점막이 다시 두꺼워지고 윤활이 개선되면서 통증 없이 편안한 관계를 다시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질 환경은 오랫동안 지속적인 성만족의 필수 조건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명기의 조건은 신체적 능력만이 아닙니다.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요소가 더욱 중요합니다. 남자가 평생 잊지 못하는 파트너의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적극적인 반응과 소통입니다. 남자가 잊지 못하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교감입니다. 자신의 만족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파트너의 움직임에 능동적으로 반응하는 자세가 남성에게 최고의 자신감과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유씨엘에이 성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파트너의 적극적인 피드백이 있을 때 남성의 성적 만족도가 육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깊은 교감입니다. 성관계 시 눈빛을 나누고 애정을 표현하는 등 심리적 친밀감을 형성하는 것이 파트너를 평생 기억하게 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육십오 세 이민수 씨는 재혼한 아내와의 관계에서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서먹했지만 아내가 먼저 눈을 마주치고 애정을 표현하면서 단순한 성관계를 넘어선 깊은 사랑을 느끼게 되었다고 감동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조절의 기술입니다. 적극적이 돼 논여자로 오해받지 않으려면 당신에게 집중한다는 느낌을 주어야 합니다. 골반저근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겉으로 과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질압 측정 연구에서 근육을 순간적으로 조였다 풀고 다시 천천히 유지하는 변화를 줄 수 있는 여성일수록 파트너의 만족도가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케겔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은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소변을 참거나 항문을 조이는 느낌으로 골반저근을 찾으세요. 그 다음 오 초에서 십 초간 힘껏 수축했다가 십 초간 완전히 이완하는 것을 하루에 오십 번에서 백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삼 개월 이상 꾸준히 하시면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스스로 근육의 움직임을 인지하기 어렵다면 병원에서 바이오 피드백 훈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질압을 측정한 후 맞춤형 훈련을 받으시는 거죠. 두 번째는 질 건조증 관리입니다. 성관계 시 수용성 윤활제를 충분히 사용하세요. 약국이나 온라인몰에서 쉽게 구매 가능합니다. 만약 질 위축증이 심하다면 산부인과에서 국소 에스트로겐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질정 형태로 질에 직접 바르거나 삽입하는 방식인데요. 질점막의 두께와 탄력을 회복시켜 윤활 기능도 개선시킵니다. 전신 호르몬 요법과 달리 국소 치료이기 때문에 부작용 걱정도 훨씬 적습니다. 세 번째는 전반적인 건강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관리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성욕 감퇴를 예방합니다. 특히 골반 주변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성적 흥분도 증가하고 자연스러운 윤활도 개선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신체의 전반적인 점막 건강과 윤활액 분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네 번째는 파트너와의 솔직한 대화입니다. 노화에 따른 신체 변화를 인정하고 파트너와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성생활의 즐거움을 함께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자극이 좋은지, 어떤 것이 불편한지 서로 이야기 나누세요. 이런 대화 자체가 두 분의 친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칠십 세 최영수 씨는 아내와 이런 대화를 시작한 후 삼십 년 결혼 생활 중 가장 만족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알게 되고 배려하게 되면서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깊은 사랑을 나누고 계신다고 감사해 하셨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명기가 되는 것은 파트너를 위한 것이지만 결국 본인의 성적 만족도도 함께 높이는 과정입니다. 골반저근이 강해지면 본인의 성감도 훨씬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증가하고 민감도가 높아지면서 오르가즘을 느끼는 것도 훨씬 쉬워집니다. 요실금도 예방되고 질 이완증도 개선됩니다. 건강한 질 환경은 감염도 예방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결국 명기가 되는 과정은 나와 파트너 모두를 위한 건강한 투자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걱정 하고 계신가요? 내가 너무 적극적이면 남편이 오해하지 않을까? 논여자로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충분히 이해됩니다. 특히 보수적인 한국 사회에서 더욱 조심스러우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해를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서적 솔직함입니다. 적극적인 행동을 할 때 당신이 너무 좋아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돼. 당신과 함께하는 건 정말 특별해. 이렇게 언어로 표현해 주세요. 당신의 행동이 오직 그에게서 비롯된 반응임을 강조하는 겁니다. 과거의 경험이나 다른 관계를 암시하는 어떠한 비교도 피하시고 당신과의 첫 경험처럼 느껴진다는 뉘앙스로 현재 관계의 유일함을 부각하세요. 그리고 눈을 맞추고 진심이 담긴 애정 표현을 자주 하세요. 부드러운 키스와 포옹을 통해 당신의 행동이 깊은 애정에서 나온 것임을 무의식적으로 전달하는 겁니다. 육십칠 세 한미선 씨는 이런 방법으로 재혼한 남편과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지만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면서 남편이 오히려 더 감동하고 깊은 사랑을 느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리면 겉으로 드러나는 과한 움직임보다는 내부 근육의 조절 능력에 집중하세요. 정교하게 조였다 풀고 다시 천천히 유지하는 변화를 주는 것이 파트너에게는 강렬하게 느껴지지만 나를 위해 세심하게 집중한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오해받지 않으면서도 명기가 되는 핵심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트너를 명기로 만들 책임은 결국 남성에게도 있습니다. 아내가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도록 함께 격려해 주세요. 질 건조증이 있다면 오해나 수치심 없이 산부인과 방문을 먼저 권유해 주세요. 솔직하고 건설적인 성적인 대화를 먼저 시작해 보세요. 시니어의 성생활은 신체적 능력을 넘어 배려와 사랑의 합작품입니다.
건강한 관계를 위해 오늘부터 함께 노력하십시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면 명기의 핵심은 강한 골반저근의 수축력과 건강한 질 환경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적극적인 반응과 깊은 교감입니다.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 질 건조증은 적극적으로 치료하세요. 전반적인 건강관리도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파트너와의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기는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나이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 칠십 대에 재혼하셔서 케겔 운동과 질 건조증 치료를 받으신 후 인생 최고의 만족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용기를 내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만약 질 건조증이나 질 위축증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을 공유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건강한 몸으로 평생 사랑하고 사랑받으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감사합니다.